잘 땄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자이라 좀 빨리 튀어나오지. 음, 아무튼 괜찮았어요. 늦게 튀어나오든 뭐 결과는 똑같았어. 어쨌든 제가 죽는 건 마찬가지였고 자이라가 더블 킬하는 건 예정된 상황이지. Good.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그래, 미드 다이브 좋아.
울트라 메가 캡틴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뭐냐 이거. 아, 좀 아쉽다 자르바나. 형 비에프 다이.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원샷!
집중하세요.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맛 좀 봐라!
자람 삼세보님 팽가이 감사합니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Thank you.
가만히 좀 있어봐.
흔들리지 말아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어, 왜? 기분 나빠?
사 엘라 사 티리비.
와, 씨발. 거리가 안 된다. 더블유 걸려가지고. 상당히 아깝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핑와 지키려고 하다가 뒤로 뺄걸. 핑와에 너무 욕심냈어.
집중하세요.
그냥 핑와 버릴걸.
미쳤다고? 내가?
미니언이 많았는데 그냥 대충 미니언 없애고, 아, 아깝다 아깝다.
누굴 안 만나보셨네.
그냥 버릴걸. 핑와. 핑와 버릴걸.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핑와 버릴걸. 뚜뚜.
엎드려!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어. 아, 이게 계속 봤어야 되는데 아깝다. 드레이븐의 이 킬이야. 템 똑같아진다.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카르마 한번 조져야 되는데 오는 거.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꺼져 카르마야.
가만히 생각 좀 해.
평화가 함께하시길.
보긴 뭘 해?
저리 가!
잘 가!
흔들가엔나 키리비.
좋았어, 자, 아, 잘, 자이라고.
모두 계획된 거야. 성공 전에 말이야.
이거지. 드레이븐 개무리했죠? 그걸 들어오네. 멍청한 놈, 우린 자이라라고. 뺄 구분해야지, 임마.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집중하세요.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어! 빼자.
뭐 할 차례였더라?
빼지 말자.
아, 깽판 칠 차례였지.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아, 왜 이렇게 잘 피하냐.
흔들리지 말아요.
바이올린 가방엔 뭐가 들었게? 공포의 바이올린이다.
여기 있으면 궁 돌아온다. 궁 때 한 번 더 싸우면 돼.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왜 이렇게 잘 피해?
차차차.
지금도 다, 다 큐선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겁먹지 마. 어차피 죽은 목숨인걸.
평화가 함께하시.
맞았다, 이 새끼. 드디어. 정글 카직스가 bottom에 한번 올 것 같은데, 백업 한번 와라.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흔들리지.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야몽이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집중하세요.
어, 딜교환 고.
총알 받아라.
카이스 오는 거만 조심하자. 걔가 먼저 들어오는 것만 잘 역으로 치면 돼요. 굳이 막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 없어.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가즈크는 후반에 제가 더 좋습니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면이네.
빠야!
타워박 들어가죠.
흔들리지 말아요.
자, 예쁘게 비명 질러. 예!
라스리안 온디.
예!
Adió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얌전하게 놀아볼까? 맘대.
자이라가 죽은 건 좀 아쉽구만. 못 깨자.
마지막 유언이라도? 됐어, 그냥 죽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good! 상관없어. 자르반 kill 먹고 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Good, good. 좋아요. 이게 징크스지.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는데.
개 못하네. 제가 말했죠? 떨어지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내 연주에 모든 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good.
해줄게.
이유가 다 있어요. Bottom 갱승 감사. 갱승 thank you요. 인피 나온다. 십삼 분 인피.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와서 다행히 저한테 kill을 주네요. 어시랑.
기분 나빠?
또 snowball 굴러가죠, 이게. 카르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천이 아깝다.
모두 계획된 거야.
궁 써도 안 맞을 것 같아.
방금 전에 말이야.
여기다 날리면 혹시 맞을라나? 귀환해서 딱 여기 하면 맞을 것 같은데 한번 갈겨보죠. 영 점 영일 밀리미터 계산인데 맞으면 대박이다.
학살 중입니다.
Oh my god, Jesus!
내가 같은데.
Oh my god, Jesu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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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Christ! <laughs> 설마 이게 씨바 Jesus Christ!
얌전하게 놀아볼까? 맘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클래스지. 누구냐?
바이올린 가방엔 뭐가 들었게?
이 나에게 서포만 하라던 게 누구야?
공포의 바이올린이다.
기분이 좋으니까 용서해주마. Adiós. 이런 게 센스지. 이런 게 센스입니다. 아우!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트레비안! 우물공이 그게 맞네?
뭐라고? 안 들려. 사코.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뭐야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다고? 내가?
Adiós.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좀 죽어주셔야겠어.
가엔나 키리비.
어? 그래, 나 미쳤어.
집중하세요.
누가 그러더라고.
학살 중
콤비네이션 좋고. Good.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콤비네이션이었다.
차례였더라. 아, 깨끗이 차례였지.
빵! Adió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딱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애묵 보았냐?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초코 감사합니다.
내 벨트 정말 많지.
이게 바로 눈높이 차이죠.
별 이유는 없어. 동아일 받아라.
여러분들 꼬꼬는 징크스를 몇백 판 한 사람이고, 제가 징크스를 몇 판 했을까요? 몇 판 했을 것 같아, 징크스?
이유?
열 판 넘어갈 것 같아?
그런 게 왜 필요해?
열 판도 안 넘어가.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아, 까비.
학살 중입니다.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목표 확인! 아디. 오. 잘 피하는데? 센스 있구만.
울트라 메가 폭동 파워건 어떻게 해서 만들까?
가능 좀 좋아. 음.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원샷!
쭈쭈쭈쭈쭈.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아주 좋아. 징크스 궁이 더 빠릅니다. 애쉬궁 좀 느려요. 둘이 비슷해 근데 약간 차이입니다.
그래, 나 미쳤어. 세상이 그러더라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나빠?
집중하세요.
상대 레드 가자.
맛 좀 봐라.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버프 컨트롤 바로 들어가고요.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용 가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스테릭 가져오고요. 스테릭.
얌전하게 놀아볼까? <laughs> 막 이래.
좋았어. 깔끔해. 여기서 수정구로 한번 바꿔주고, 요즘 대세가 수정구죠. 핑와 하나.
총알 받아라!
징크스 캐리 간다. 징크스 캐리. 징크스 좋네요. 역시 궁이 너무 좋아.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다 이로 피하네. bottom 가자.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어이씨, 또.
좀 죽어주셔야겠어.
어! 궁 잘못 썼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go! 궁 잘못 써도 뭐 상관없어. 하이스 맞췄으니까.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 차이다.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죽겠다, 라이즈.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죽겠다가 아니라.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왜? 인정해. 그래봤자 그밖에 뭐 하겠어?
가자. 뭐야, 이거 미쳤어?
바이올린 가방엔 뭐가 들었게?
미친 건 난가?
공포의 바이올린이다.
빼자. 까비 안 죽었다. Back back back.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흔들리지 말아요. 싸 엘레사
전장의
상대가 너무 나빴어. 눈높이 차이를 깨달으란 말이야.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우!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특별템은 필요 없습니다. 특별템이 왜 필요 없냐고요? 한 대도 안 맞을 거거든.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바이올린 가방엔 뭐가 들었게? 공포의 바이올린이다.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아, 어차피 죽은 목숨인걸.
눈높이 차이를 몇 번이나 알려줘야겠니? 응? 축포! 너무 흥분했나?